안녕하세요. 뉴스 진행자 정윤아입니다. 10월 30일 오늘 웅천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이 순천 클라이밍 체험학습을 왔다고 합니다. 무척 신나고 설렐 것 같은데요. 이소율 기자가 학생들의 소감을 한번 들어봐 주세요.
현장 체험학습에 다녀온 이채은 학생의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.
일단 처음에는 무서웠지만 막상 하다 보니 즐거웠고요. 강사분들이 친절하셔서 다음에 또 가고 싶습니다.
인터뷰에 참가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오늘 아이들이 안전하게 잘 했는지 소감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아, 안전하긴 했는데 말을 잘 안 듣네요. 다음부터 말 잘 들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, 빨리 가세요.
인터뷰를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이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 어른들도 덩달아 즐거워지는 것 같네요. 클라이밍 체험학습을 다녀온 학생들을 대상으로 만족도 조사를 하기 위해 6학년 4반 교실 앞에 투표 종이를 놔두었습니다. 정말 많은 학생들이 투표를 해줬는데요. 좋았다가 훨씬 많으므로 웅천초 학생들은 대부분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다친 학생이 없는 것 같아 정말 다행이고 오늘만큼은 공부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즐거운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. 지금까지 뱃사공 뉴스 이소율 기자였습니다.